50%까지는 찍어봤는데 50% 어찌 찍냐? 헤드만 따나 보네.
그렇죠. 근데 이게 킬뎃이 낮은 사람의 90%와 킬뎃 높은 사람의 90% 차이가 있지.
맞죠? 샷발이 좋겠죠?
이분 60% 넘는데 90%야. 기다려.
Y자.
정면 클.
아니, 또 이거, 이동 속도가 빠르잖아. 너무 빨라.
쳤다.
슈딩포.
병포.
삼박.
외곽 둘에 하나 미폭 같은데요.
정면 스나, 정면 스나.
나 이제 집중할게요.
실각스나, 실각스나.
뭐야, 녹았어.
와, 미안하다. 쇼딘.
하나 더, 하나 더.
나고,
와, 저기 플레이 있어. 아.
아이고, 아까워라.
깨비, 깨비.
물총이었나? 뭐지?
<clears throat> 나 쓸쓸한 말.
슈딩포.
삼박, 삼박.
저 반샷. 아, 라플 뭐야? 정면 스나 라플 다 있어요.
쟤 윤지 존나 잘 써.
4명.
나는 갇혔다.
직구.
좆됐다. <laughs>
쇼다포 안 맞고.
둘 다
아, 둘 다 필. 아, 깨비.
이거 피폭 때문에 롱을 못 열어. 오케이, 우리 민수님 스나 다 죽었다.
가만 안 두지.
<laughs> 맞는,
이겼네, 이겼어.
자, 나와보세요.
맞죠?
대학생.
대박.
아이, 뭐, 보여줄 게 없구만.
누구 숨소리 너무 거친데?
저 민트님이에요.
나라고?
고니님인데요?
저 숨 안 쉬어요.
저라고요? 전 이 숨소리가 들리는데요?
저도 들려요.
저도 들려요.
안 들리면서 들리는 척하는 사람 누구예요?
좀 아니에요. 정면 클. 다시 폭.
무서워, 무서워.
정면 한번 라플 다운.
나이트.
무서워.
하나 다운. 저 반샷이에요.
지렸다. 격자, 격자.
네.
103대 쓰기 어렵던데.
어렵죠.
내가 스나를 드니까 게임이 이기네요.
그러니까요. 제가 말했잖아요.
라플에 마구니가 꼈나봐요. 내가 라플 들면 같은 팀 라플이 못하나봐. <laughs>
따주세요.
어! 우와! 우! 잠깐만. 나이스!
아, 뭐, 쇼 둘이야. 아, 뭐, 쇼 대학 둘.
격자 하나, 격자 하나.
테스코. 아,
쇼답다이 왼벽에 제가.
나이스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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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뭔가 사자나 호랑이가 우는 것 같은 소리.
아이, 아프다.
폭 두 개요, 폭 두 개.
네. 세 개.
위폭 날라왔어.
꼭 세 개.
격자 짤.
오, 나이스.
나이스.
아, 삼박, 삼박.
와, 이거 못 봤네. 아, 얘 Y자 있어요. 대각에 있는. 엇각으로 보네.
권총, 아, 권총이래.
정면 클, 정면 클.
기억자 하나의 대학.
아, 3박스나.
삼박.
한번 가. 이거 다운이다.
네.
네.
에이.
나이스, 나이스. 와, 백 샷 헤드면 족같겠다. 진짜 상대였으면 진짜 <laughs> 막, 모네드야 이랬겠지?
이거. 난 이것만 이기면 먹어.
폭 하나 빠졌어요.
아, 이거 뭐야. 영어스나 폭 맞았어요.
빠졌세. <laughs>
이폭 하나 더.
와!
겐냐님이, 3라플인데? 지금 죽으면 안 돼요?
와, 정면스나, 이렇게 소리.
아이, 망했다, 망했다.
좋됐다. 아, 잠깐만. 아, 빨리 깔걸. 님, 니은자, 아이고.
<laughs> 나한테 불핑은 필요 없어요.
그래도, 안 하는 것보단 낫죠.
원스나요, 원스나.
쇼다.
뛰는 거 조심.
가자.
라플 다운이네. 스타포.
대학 하나 피반에 그냥 와있자.
<laughs> 한 발에 대야.
스나 반샷, 스나 반샷.
개웃겨.
스나 P30. 라스트 필, 라스트 필.
얘 필.
짝방이네?
가자, 가자. 권총도 가죠. 민트님.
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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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대각이다, 이거.
아유, 뚫사!
격자네. 그러면 개냐님은, 에보만 해요?
누구야? 아,
엠세니까 그렇겠죠. 수스나.
없어.
그러면 클. 녹디 몰라요.
롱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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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, 앞으로.
설대 뒷강스나.
박살님, 스나 줘요?
103님 괜찮죠?
설대 뒷강스나의 쓰리깡. 나이스. 뒷강스나.
숏 다 필인데, 숏 다 필, 라플도 필.
설컨이
이거 라플 필이거든요?
설대, 설대, 설대.
아, 스나 1mm. 필이야, 스나 필, 라플 필이야.
오케이, 오케이.
쓰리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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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리깡.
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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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
설대, 설대.
나 밟어, 나 밟어.
좀 지져봐, 새끼야.
<laughs>
원래 인보하면 안 되는데.
아, 그래요?
와, 나도 사람 아니다. 방금 좀 오버했다. 죄송해요.
아, 이거 아깝다, 아깝다.
왜 이거 하면 안 되는 거였어?
상관없지 않아요? 에보에선?
밟고 올라가면 쟤네 컨이 올라가잖아.
아. 아니야, 근데 쟤네도 뭐라 안 하는 걸 보니까 모르는 눈치야.
숏
롱폭, 롱폭.
스나.
저.
나이스.
네.
어, 개사기네.
오, 깜짝이야.
3라플. 말로 꽂은 필, 나이스. 와, 필인데 헤드를 꽂아버리네. 패스포.
스틱필, 스틱필, 스틱필.
투샷.
아, 뭐야, 롱폭 때문에, 롱 던진, 던진.
뭐야, 왜 나만 남았어?
매박디 전진스나. 매박디 전진스나.
왜 나만 남았어?
혼자요.
왜 나만 남았어?
얘 필인 것 같은데?
아, 스틱필.
<laughs> 왜 피일이 앞장서서 오죠? 기분 나쁘네.
몸빵, 몸 대려고.
아, 그렇게? 그럼 기분 안 나쁘네.
<laughs> 전진 쓰리깡, 약간 머리폭 한번 더 깜빡있다. 걔 스나 필이에요.
촌록이 다운.
아!
아.
아, 스나한테 뒤졌네. 스나 필이에요? 피.
어이! 컨디!
와.
아이고, 아까보라.
까비, 까비. 나 라플 들어야겠다. 이거 민트님 스나죠?
저 맨손이요.
주먹, 주먹.
네.
깡패네요. 근데 스나 어차피 롱 안 여니까.
맨손이래.
오케이, 오케이.
폭 맞은 거 없어요. 피했어요, 다.
롱포.
퍼퍼퍼퍼퍼퍼퍼퍼.
얘 슛 오픈이네.
저 컨디 먹었거든요?
숏 완전 많아.
아, 필이야. 아, 니자 있다.
왔다, 왔다.
니자 둘.
아, 뭐야. 아, 이거 개오바야.
헤이!
컨디.
아, 야, 얘는 나 봤어. 아, 내 머릿속에 도와주려다가 나왔다. 아, 나 이거 패스한 거 몰랐는데, 전에 나.
아, 진짜요?
예, 저 컨디 가서 설대 따고.
<clears throat>
그 다음 스나가 저를 박았고. 아, 뭐야. 스나필, 스나필. 정면 스나필. 멸망 맞았어요.
롱포, 롱포, 롱포.
스나 딱 필. P 20, 20 정도, 20.
컨디, 컨디, 중컨디. 쌌다, 쌌다.
나이스.
오우.
머리.
아, 뭐야.
셀라 따야 되네.
이게 진짜, MP7도 마우스 이거 움직이기 진짜 힘든데.
어떻게 딸까요? 투스나요, 투스나. 윤지 쇼스나 같아요. 계속 총벌이거든요.
숏 메아리. 쓰리깡스.
스나프 둘.
와우. 진짜 있어요? 슛 높이.
뭐야?
나이스.
네!
기자님.
걔 권으로도 뚝배기 따버리네.
아, 필 만들었는데 그걸 점프하는 거 헤드 따버리네.
이제 우리 이긴 거예요?
아, 이겼어요.
이겼어요.
킬 저도 이겨.
<laughs> 싸웠네. 윤지 나갔네.
빡쳤다. 롱포. 롱포.
들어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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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온다.
아우, 이거. 아, 결국엔 옥배세를 버리네. 슈딘 있다, 슈딘 있다.
쇼세 간다. 쇼 봐야 돼.
하나에.
에바리?
아, 우리 처음 이긴 거예요?
아니죠, 전판, 아, 맞아. 못 떴구나. 누가 자살 안 해갖고 못 떴어, 못.
아, 졌었어요? 근데 왜 내가 1등이냐?
뺄게요.